두려움은 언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얘기했었죠? <laughs> 그래요. 괜찮아요. 자, 태초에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그죠? 승아, 그죠? 승아, 거기를 보면 화면이 안 보여요. 여기 돌으세요. 야! 지금 반항이에요. <laughs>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 좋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뱀의 형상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났어요. 맞아요. 그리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도록 유혹했습니다. 이 열매 먹는 게 뭐가 중요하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laughs> 네, 선악과 먹었을 놈이에요, 저거. 자, <laughs> 우리 모두 다 선악과 먹었을 놈입니다. 여러분, 네. 너무 승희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뭐라 하고 있죠? <laughs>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너희가 생명을 누릴 수 있다. 순철 형제님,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너희들은 사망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사단의 형상을 입고, 뱀의 형상을 입고 온 사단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도록 했고 유혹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도록 했어요. 그래서 무엇이 찾아왔죠? 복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더 이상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됐다, 없다? 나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 사람과 사람이 서로 소통하지 못하게 되고 서로가 서로를 적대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부유한데 누군가는 굶주리게 되고 사람보다 돈이 중요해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현장이 생기고, 나보다 약한 자를 때리고 누군가에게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는 수많은 이그러짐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뉴스만 봐도 세상에 신음소리를, 여러분 뉴스를 보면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그것은 세상의 신음소리예요. 예수님이 없어서 소리치고 있는 겁니다. 나 힘들어! 좀 제발 들어줘. 여러분 뉴스를 보면서 아, 세상 왜 저래? 쯧쯧. 예수님 없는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다, 있다. 맞아요. 예수님 없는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신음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세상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큰 질문은 뭐였냐면, 죄가 가득한 인간이 죄가 없는 하나님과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는가, 이렇게 어떻게 친해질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에요. 우리 로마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것도 읽어볼게요. 시작! 어떻게 죄악된 인간이 죄인을 벌하실 수밖에 없는 공의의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까? 쉽게 말하면 죄인된 인간과 죄악을 너무 싫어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실까요? 사랑하지 않으실까요? 사랑하세요. 근데 또한 하나님은 죄악된 인간을 싫어하세요. 네. 우리 영미자매님이 전동 휠체어를 사신 것 같아요. 새로 장만 너무 새 거예요. 네. <laughs> 영미자매님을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그런데 죄악된 영미자님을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가갈래야? 다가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난 영미자매님을 너무 좋아하는데 영미자매님이 나를 싫어해. 그럼 다가갈래 가다가도 이렇게 주춤하게 되는 거예요. 영미자매님 저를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제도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양에게 죄를 전달하는 거예요.
어떻게 전달하냐? 영미자매님 머리 좀 빌릴게요. <laughs> 영미자매님 양이에요, 양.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손을 두 손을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죄가 영미자매님께 다 옮겨지는 거예요.
어,
그럼 영미자매님을, 영미자매님이 아니죠? <laughs> 양을 칼로 머리부터 몸통부터 다리까지 다 각을 내는 거예요.
어머,
그럼 영미자매님이, 양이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토막이 나면 어떻게 돼요? 피가 나죠. <laughs> 피가 나고 아야예요? <laughs> 아야 하는 것으로 끝나요? 죽어요. 죽어요. 나의 죄 때문에 양이 죽어요. 양이 죽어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없다? 있다.
반대로
이렇게 양을 잡기 시작하는 거, 목 자르고 다 잘라요. 그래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께 절대 나아갈 수 없었는데 내 죄를 양에게 줬기 때문에 더 이상 난 죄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제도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의 죄를 양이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왜 있어요? <laughs> 없어요. 사람의 죄는 사람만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 없으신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인간의 몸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 죄악된 인간에게 내려야 할 진노, 벌, 그 죄악을 싫어하는 마음들을 다 부셔뜨리는 것이 상책인데 이것을 누구에게 부으셨냐면 예수님께 십자가에 매달리게 하심으로 그 모든 벌과 죄악에 대한 진노와 지옥에 관련된 그 수많은 우리가 받아야 될 아픔들을 예수님께 다 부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다 이루었다 말해요.
음, 음. 뭐, 예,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받을 진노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진노가 있다, 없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진노가 있다, 없다? 진노는 없다. 없다. 없어. 없어. 우리가 받을 제약에 대한 대가, 사망 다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네. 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왕으로 오셨어요. 왕. 그래서 왕은 이렇게 면류관을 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무슨 면류관을 쓰셨냐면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요런 면류관을 쓰셨어요. 가시 면류관이요. 이거 쓰고 싶은 사람 제가 아주 짓눌러 줄게요. <laughs> 이거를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께 머리에 짓눌러 버렸어요. 그럼 머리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피가 나요. 그 아픔을 다 받으시고 진노를 받으셔서 우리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죽음과 두려움, 그 모든 것들을 떠나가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왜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모든 진노와 아픔과 제약들을 다 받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앞에 누굴 통해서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복 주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어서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누굴 만난다? <laughs> 일로 와봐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네. 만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초청할 거예요. 그죠? 여러분 편지 쓴 거 다들 전해주셨어요?
<laughs> 범수 전해줬어요? 엄마한테 물어볼 거예요? 네. 전해줬죠? 그걸 받은 그분들이 여기로 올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분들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한 것은 시작이에요. 시작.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니까 같이 기도하고 함께 그분들이 예수님을 만나 세상에 제약된 그곳에서 허우적대며 슬퍼하는 사람들로 남아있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만나 예수님을 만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그분들이 되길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할게요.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이름 적었던, 그리고 결심했던, 그리고 데려오기로 했던 그분들을 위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분에게 찾아가 주셔서 만나가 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나의 친구, 가족, 동료 그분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그분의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분을 기도로 품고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초청하였습니다. 하나님 그의 마음을 여셔서 이곳에 함께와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한철민 집사님 나오셔서 우리 선데이 관련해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저에게 하는 박수예요? 아니면